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기울어진 나라를 바로 세우고 밝은 미래를 세울 우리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회적 의사이신 우리 카메라 출동의 이상로 박사님께서 그간 의사의 입장에서 우리 집회를 바라보시고 또 집회에 대한 제안을 하실 그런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상로 박사님 오시면 박수로서 우리 이상로 박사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우파 집회를 비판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장선상에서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수없이 근 10년 가깝게 여기저기에서 우파들이 집회를 했지만 결국 우리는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 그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막 흥분을 하고 이 광장에 뭐 수백만 명이 모였어도 결정적인 순간에 아니야, 우리는 아니야. 어차피 출마할 때는 국힘당 사람이 출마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국힘당 사람을 통해서 부정선거도 해결하고 여러 가지 해결할 줄 기대했지만 그러나 번번이 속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번에도 또 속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첫 번째 속을 때는 속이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두 번째 속일 때는 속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세 번째 속을 때는 속는 사람이 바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보가 돼서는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제 우리 광장에서 대통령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 지금부터 광장에 잔뜩 모여놓고 선거 때만 되면 아, 국힘당에 누구를 찍어줘야 돼. 그건 이제는 그런 일을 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제 우리 광장에서 대통령을 만들자. 구체적인 방법은 뭐냐면 지금 여기저기에서 집회가 있어요. 이따 5시에는 서울역에서도 집회가 있고 그다음에 부산에서도 집회가 있습니다. 이제 집회를 하는 리더들이, 이것을 주최한 리더들이 전략적으로 행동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각 자기가 하는 집회에 훌륭한 사람들을 무대에 올려서 그 사람들을 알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좋다 나쁘다는 각각 주체를 집회하는 그 주체 당사자가, 주최자가 이제 그 회의를 거쳐서 이번에는 이 사람을 무대에 올려서 그 사람의 당신은 딴 얘기하지 말고 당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소견을 얘기하라 라고 해서 여러 사람을 이 무대에 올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coughs> 구체적으로는 내년, 물론 그 이전에 이재명이를 끌어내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자, 이 스케줄상으로 보면 <coughs> 내년에 <coughs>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는 이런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대구시장 다 적어도 광역단체장 전부 다 우리 광장에서 후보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표가 분산되지 않느냐? 뭐가 분산되죠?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그다음에 국힘당은 똑같은 당이에요. <coughs> 1반, 2반의 당입니다. 표가 분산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이 광장에서 내년 지방선거에 100% 지역단체장, 광역단체장 100% 후보를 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면 그럼 표가 분산되느냐? 표가 분산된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노예적 마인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까지 속았다는 겁니다. 1당과 2당은 똑같은 당이에요. 똑같은 공산당, 똑같은 사회주의 정당입니다. 이제 제대로 된 민주투사가 정치판에 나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케줄상으로 보면 내년 지방선거에는 100% 우리가 아스팔트 광장에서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그 두각을 드러내는 아스팔트 광장의 스타들을 내면 됩니다. 아마 틀림없이 이 서울시장이 아마 국힘당에서 서울시장 후보 만들려고 그럴 겁니다. 무시하자는 겁니다. <coughs> 그들은 더불어민주당하고 다를 게 없어요. 따라서 지금 제가 여러분과 그리고 이 집회를 주최하는 우리 그 국본의 지도자들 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지금부터는 훌륭한 사람들을 모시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당신이 어떻게 국가를 운영할지 비전을 발표하라 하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여기저기 집회에서 그런 얘기를 다 해서 때가 되면 합동 집회 같은 것들을 해서 그분을 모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이제 다시는 속지 말자. 다시는 노예적 그 사고를 하지 말자. 1당과 2당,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똑같은 당이다. 공산당 내지는 사회당이다. 이제 아스팔트에 모인 분들이 진짜 애국자고 아스팔트에서 진짜 민주주의 정당을 가기 위해서 선거에 이겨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훌륭한 사람들을 무대에 올리자. 그 사람에게 주문할 거는 딴 얘기하지 말고 당신이 지도자가 되면 나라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당신이 서울시장이 되면 어떻게 서울시를 운영할 것인가? 당신이 대구시장이 되면 대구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 그래서 훌륭한 사람들을 발굴하자. 때가 되면 여러 집회를 주최하는 단체장들이 모여서 합동으로 집회하고, 그리고 서울에는 누구, 부산에는 누구, 경기도에는 누구, 단체장을 100% 공천을 하자. 그래서 승리하자. 그래야 대한민국이 산다는 겁니다. 자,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광장에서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는 겁니다. 그 대통령 후보, 광장에서 만든 대통령 후보가 진짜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또다시 아니야, 이제 대통령 후보는 표가 갈라지면 안 되지. 그것은 노예적인 발상이고 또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구호합니다. 제가 대통령을 만들자 하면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세 번에 다시요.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자 하면 만들자, 만들자 세 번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한 번 더 할게요. 목소리가 작아요. 이래가지고 대통령 만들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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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자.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훌륭한 또 말씀을 해주신 카메라 출동의 이상로 박사님에게 우리 격려의 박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이상로 박사님께서 우리가 대통령도 만들고 지방자치단체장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여러분들의 힘으로 세울 수 있어야 기울어진 나라가 바로 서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기울어진 채로 있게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계신 여러분 친지 또 가까우신 분들과 함께 나와서 우리 스스로 대통령도 세우고 지방자치제 단체장도 세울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